연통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박유성입니다. 제가 오늘 옷을 좀 칙칙하게 입고 나왔죠, 여러분들. 평상시에도 똑같다고요? 사실 제가 오늘 이렇게 입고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 장례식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. 남북의 장례식 문화 달라도 너무 다르거든요, 여러분들. 저와 함께 알아보러 가십시다. 네, 여러분, 제가 얼마 전에 딱 이렇게 입고 지인의 장례식장을 다녀왔습니다. 장례식이 가끔 있는 일이다 보니까 이 장례 예절 제가 몰라서 너무나도 어려웠거든요. 제가 이제 단추를 이렇게 다 안 채우고 하나를 열어놨다고 친구한테 한마디 듣기까지 했습니다. 일단 남한에서 장례식장 가서요, 절을 안 하는 문화에 대해서 저는 또 깜짝 놀랐습니다. 북한은 무조건 돌아가신 앞에서 세 번을 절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남한은 다 다르더라고요. 절을 하시는 분도 있고 묵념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리고 이제 뭐 기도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같이 간 사람들도요 각양각색의 예의를 표하시는 것 같던데, 알고 봤더니 종교적인 이유로 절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또 돌아가신 분이 또 종교적인 이유이기 때문에 전혀 절을 안 하는 장례식장도 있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. 자, 북한에는 장례를 돌아가신 분 집 안에서 장례를 치릅니다. 남한은 이제 장례식장도 있고, 그리고 또 장의사분이 오셔서 다 이렇게 해주시는데, 북한은 전혀 그런 게 없거든요. 그럼 어떻게 하나고요? 사실 뭐 서툰 부분이나 모르는 부분이 있겠죠. 그러면 이제 동네 어르신들, 그런 분들이 장례를 주관을 하고, 이제 젊은 사람들이 와서 그분들의 지시에 따라서 장례를 다 치러집니다. 자, 정말 북한의 장례식 문화는 뭐 고전부터 내려오는 장례식 문화를 지금까지 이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, 집에 시신을 모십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3일장을 다 시신을 모셔놓고 많은 사람들이 조문으로 와서 이제 절을 하는 그런 문화가 아직까지 남아 있고요. 장례식장이라든지 장의사 따로 이제 주관하는 데가 없다 보니까 음식 이런 것도 다 이제 집에서 모든 걸 만들어서 오시는 분들한테 대접을 합니다. 자, 오시는 분들이 무조건 절 3번에 술을 3번 꺾어서 따라야 되고요. 북한 문화는 아직까지 음복을 해서 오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드려야 된다라는 문화가 깊게 남아있기 때문에 오시는 분들은 무조건 그 집에서 장례식장에서 식사를 하고 나가야 됩니다. 자, 여기서 정말 특이한 문화가 있는데요. 집에서 이제 3일장을 마치고 이제 관을 산으로 이제 모시러 갈 때 무조건 문턱 3개를 넘지 말아야 된다고 해서 북한은 문으로 이제 관을 나가는 게 아니라 창문을 통해서 꼭 관을 나가더라고요. 그게 굉장히 저한테는 인상 깊고 기억에 남는 모습이었습니다. 문턱 3개를 안 넘기고 나가면 이제 출입문으로 나가도 되는데, 문턱 3개를 넘기는 그 길이면 무조건 창문으로 나가야 된다고 합니다. 요거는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북한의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문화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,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이제 장례식장 가면 꼭 해야 되는 행위가 하나 있죠. 바로 이제 조의를 표시하는 조의금을 드리는 건데, 북한도 이와 같은 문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결혼식이라든지 경사할 때는 사람들이 돈을 가져가는 문화는 없지만 장례식장에는 꼭 부의금이라고 해서 이제 돈을 가져가는 문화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시골 같은 경우에는 부의로 이제 여러 가지 물품들을 가져가서 이제 예의를 표하는 그런 문화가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례식장 오면 꼭 음복을 해서 보내야 되는 문화가 있기 때문에 북한에서는 국수와 떡을 꼭 그 집에서 만들어서 대접을 하거든요. 근데 어머니 아버지들이 이제 장례식장 가서 먹던 음식 남은 거 이렇게 비닐봉지에다 가져오는데 우리 어머니도 이제 뷔페 가면 가져오는 것처럼 가지고 옵니다. 근데 어린애들한테는 안 먹여요. 왜냐? 장례식장 음식을 잘못 먹었다가 체하면요, 약이 없다, 이렇게 얘기를 많이들 하시거든요, 어르신들이. 그래서 절대 장례식장 가지고 온 음식은 이제 물 먹고 꽁꽁 씹어서 먹으라고 그렇게 누누이 말씀을 하십니다. 자, 오늘은 북한의 장례식 문화에 대해서 여러분들 말씀을 좀 드려봤는데 괜찮으셨나요? 그렇다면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